유튜브 롱폼을 이제 제가 고민 중인 게 개인 계정처럼 생각나는 그런 콘텐츠를 올리는 게 좋을지 아니면은 좀 비즈니스 계정처럼 좀 소비자 타깃으로 해서 주제를 그쪽으로 올리는 게 좋을지 이게 고민이 되더라고요.
네. 네. 아, 소비자 타겟이 제일 좋죠. 저도 그러니까 지금 반대로 간 것 같아요.
네.
공유오피스랑 연계돼서 디자이너들을 창업하는 교육 내용들을 다뤘다 보니까 저도 생각해보니까 이 왜 이걸 안 했을까 싶은 거예요.
음,
고객 대상으로 하는 유튜브 자체는 없, 없잖아요, 아직은.
아, 네.
그래서 그거를 만들까 지금 계속 저도 고민을 하고 있고, 실은 카메라 구도까지 다 잡아놨거든요.
아,
그거를 아직도 일단 실행은 못 하는데 유튜브로 해서 차라리 그 내용을 블로그로 하고 인스타로 뿌리고 그 이게 오히려 양산이 되는 거거든요.
음, 음, 네.
캡처하면 되니까, 캡처하고 이미지니까 좀 오래 걸리더라도 그런 방법이 있죠.
네.
그래서 유튜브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올리고 숏폼은 오히려 피하는 게 더 좋고요.
음, 아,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이제 신뢰적인 내용들을 다루는 컨텐츠잖아요.
음, 네.
저희가 재밌는 컨텐츠가 아니고 재밌는 거면 바이럴이 터지고 대중적인 이야기라면 숏폼은 아무나 봐, 봐도 되는 이야기들이 많이 퍼져요.
네. 음,
지금 하시려고 하는 분야는 되게 좁고 깊숙한 분야다 보니까 이거 자체가 공감하는 사람이 몇 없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바로 이탈이 돼서 이 숏폼이 아무리 내용이 좋아도 이탈돼서 좋은 영상이라고 추천을 안 뜨니까 오히려 롱폼에 초점을 맞춰서 사장님들이나 대표님들 인터뷰를 해도 돼요.
음, 네. 아, 네네.
그 고객사들이랑 인터뷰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그러니까 그게 꼭 어떤 전문적으로 처음부터 하면 어, 어려우실 수도 있고 준비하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엘지랑 삼성이랑 비교해봐서 브랜드의 어떤 가치를, 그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해봤, 해봤더니 이거는 아니 거의 뭐 너무 말이 안 되게 할, 할 정도로 너무 분석할 것도 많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아, 요거는 아니구나.
네.
그냥 차라리 저희가 했던 거를 프로젝트를 리뷰를 하는 영상을 찍든 좀 더 쉬운 영상을 찍는 게 낫겠다 싶을 정도로 유튜브는 약간 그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아무래도 혼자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조금 분야를 나눠보자면 업무적인 분야랑 이제 그 일상적인 분야랑, 일상적이라 함은 장소라든지 아니면 시간 관리라든지 좀 효율적으로 조금 관리하는 그런 방법이랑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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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쵸, 그쵸. 네. 네.
그리고 업무적인 부분은 이제 디자인인 것 같아요.
네. 네.
디자인의 업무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 만약에 이 정도가 있다면 프로젝트를 수주했을 때 제가 이걸 감당을 하지 못하면은 그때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약간 그런 부분들이 고민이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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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할 수 있는 분야를 일단 명확하게 일단은 적어 놓고, 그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는 거 없는 거를 분리를 하고 나서 그 문제는 내가 못하는 거가 들어왔을 때 대처할 수 있는, 같이 협업할 수 있는 사람 자체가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겠죠.
네. 네. 음, 네.
내가 못한다고 해도 최대한 일은 잘 만들어내되 이거를 최대한 문제가 안 되게끔, 그러니까 잘 끝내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네, 파-, 협업 파트너를 만들든 하는 게 주-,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네. 음,
어, 차라리 수익보다는 내가 경험으로 가져간다고 생각을 해서 비용 자체가 마진이 많이 안 남더라도 결국에는 어, 경험으로서는 가져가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음, 네네.
근데 그게 나중에는 저는 이렇게 바뀌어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경험이 부족하니까 마진을 안 남기고 여기를 주더라도 나중에는 내가 경험을 쌓아서 이 비용을 낮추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리는 방식으로, 그래서 점차 내가 경험을 쌓고 내가 내 걸로 하는 게 이제 나중에는 레버리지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초점인 거고, 그건 이제 시간과 어떻게 보면 경험이 필요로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어, 네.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아무래도 제가 직장을 다닐 때는 이제 아홉 시부터 여섯 시 이렇게 딱 정해진 근무 시간에 하고 뭐 야근을 한다면 야근을 했었던 그런 루틴한 생활이었는데 지금은 혼자서 루틴한 생활 지키고 있지만 그게 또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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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죠, 그죠, 그죠.
약간 좀 고독하기도 하고 뭔가 이게 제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지 혼자서 막 회의를 할 수도 없는 거고 네, 그런 부분들이 좀 답답하더라고요.
네. 아, 그죠, 그죠. 아, 저 같은 경우는 초반에 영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영업은 낮 시간에 하고 그냥 결국엔 자연스럽게 매일 야근을 하게 되더라고요. 영업하거나 그 고객이랑 커뮤니케이션 하다가 시간 다 가거든요.
아,
그러다가 한 오후 네 시쯤부터 잠잠해지면서 이제 그때부터 약간 진짜 업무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저도 그거는 이제 방법이 사람마다 다를 것 같고 챌린지 형태로 그런 모임이 있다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네. 어,
어떤 회고를 하는 모임이나 그런 것도 괜찮지 않을까. 커뮤니티 모임에 담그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일 차적으로.
음,
근데 그거를 그냥 그 톡방에서보다는 오프라인 모임이 있을 때 최대한 그 오프라인 모임으로 갖는 게 최대한 그건 것 같아요.
네. 음,
아니면 제가 일이 있어서 한번 같이 가자 약간 이렇게 해서 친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어, 네.
따로 만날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그거를 일을 만들어서 어, 일을 줬을 때 같이, 그러니까 그게 꼭 성사가 안 되더라도 미팅이라도 같이 함께 동반 미팅을 요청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다 보면 그, 아, 이런 일도 있구나라는 어떤 신뢰를 주고 네트워크를 좀 더 늘릴 수 있지 않을까.
음,
참여만 했다고 해서 이게 네트워크를 갖는 게 아니잖아요. 관계를 맺고 어느 정도 지속적으로 지인처럼 좀 내, 내가 아는 사람 떠오를 정도가 돼야 되니까. 그리고 입주사분들 중에서도 이제 영상 촬영이 있으면 뭐 영상 촬영하시는 분한테 문 똑똑 거리면서 혹시 지금 요즘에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거 되세요?
음, 음, 음.
라고 물어보면 그런 식으로 이제 또 계속 관계를 맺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인력을 해, 해결하고자 이제 실은 만든 것도 있어요.
네. 음,
디자이너 콜라보레이션이라는 뜻으로 디콜라보라는 이름이 있는 것처럼 그 이제 이 프리랜서나 일 인 사업자 여러 가지 모여서 이제 함께하는 사무실을 만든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신뢰를 잘 할 수 있는 사람 자체를 옆 주변에 두는 게, 많이 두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예를 들면은 이제 제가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제대로 된 시스템이 갖춰 있지가 않아요.
네. 네.
근데 예를 들면은 이제 스타트업처럼 이런 시스템을 조금 만들고 싶은데, 어, 제가 그런 말씀을 들었어요.
네. 네.
이제 아직은 그런 단계가 아니고 지금 있는 자원을 충분히 활용을 해서 지금 눈높이에서 이제 조금 많이 프로젝트를 수주를 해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들었었는데, 그래서 제가 지금 홈페이지 구축이라든지 이런 걸 잠시 미뤄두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음. 네네네.
그래서 뭔가 혼자서 이제 홈페이지 구축도 하고 이 수주에 대한 그런 것도 물론 동시에 다 중요하지만 우선순위를 이렇게 지어보자면은 우선 매출이 일어나야 되는 거니까.
네. 음. 아, 그쵸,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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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홈페이지 관리가 되어야지 이게 뭔가 조금 전문성이 느껴질 것 같고 좀 더 신뢰가 갈 것 같더라고요.
네네네네. 네. 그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우선적인 거는 포트폴리오 피디에프가 더 일 차원적으로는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왜냐면 홈페이지는 그러니까 이게 조금 일이 많이 커지기도 하고 그래요.
네.
그래, 그렇다 보니까 아예 피디에프를 나중에 비핸스 정도로나 아니면 노션이라도 올릴 수는 있긴 하거든요.
네. 네.
파킹 페이지라고 로딩처럼, 그러니까 지금 이제 준비 중입니다 이렇게 띄워놓는 거예요, 애초에.
네. 아, 네. 아,
그 다음에 피디에프로 저희가 이렇게 대응을 할 수 있어요. 심지어 그렇게 해서 삼 년 동안 파킹 페이지 한 분도 계세요.
아, 정말요?
에이전시를 하시는데도 피디에프만 관리를 하고 바쁘니까 그런 식으로 피디에프는 저는 오히려 더 필수인 것 같고, 홈페이지는 검색했을 때 안 나오니까 조금 불안한 거잖아요.
<laughs> 어, 음, 아, 네.
그래서 홈페이지를 만들어 놓되 파킹 페이지로 걸어 놓으면 그런 이슈는 해결이 되고, 차라리 거기 홈페이지에다가 아 죄송하지만 회사 소개에서 피디에프 다운로드는 여기 버튼을 누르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네. 음, 네.
그러면 해결을 어느 정도 되잖아요.
네. 네.
문의만 넣고, 그러니까 간단하게 그걸 구성을 다 짤 필요가 없고, 우선 일 차원적으로 어, 도메인은 해놓는 게 좋죠.
음, 네. 네.
검색을 했을 때.
음, 네.
왜냐면 대부분 박람회 같은 데를 들어가면 어느 정도 일부, 정, 일부 분들은 다 검색을 해본단 말이에요. 근데 안 나오니까 그냥 갑자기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근데 그런 거라도 해놓고 피디에프를 받았을 때, 딱 봤을 때 그런 것들이 된다고 했을 때 어, 어느 정도는 해결책이 되겠죠.
음,
그러니까 빠르게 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잘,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빠르게 고객에게 정확하게 설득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다 만들고 끝났어요. 이미 버스는 지나가 버리면 놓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그 고객에게, 클라이언트에게 설득하고 어떤 제안을 한 타이밍에는 그거에만 집중을 하고 걔는 최대한 심플하게 만들어서 그냥 그러니까 조금 둘러댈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얘기로만, 혼자서 하다 보니까라는 말을 최대한 피하고 내부적이라는 단어를 최대한 쓴다든지, 내부적으로 지금 현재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피디에프는 홈페이지에 요 버튼 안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기만 해도 어느 정도 납득을 하시거든요.
네. 음.
그 정도로 해놓고 영업에 집중하는 게 맞긴 하죠. 네.
아.
피디에프 정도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 게 맞죠.
네. 음.